SSCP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수 코팅제 전문 제조 기업이고요. 자, 이 고효율 태양전지 신공정 기술 개발 소식이라든지 이 태양전지 관련 쪽으로 이 신재생 에너지 관련 쪽으로 이 테마주를 형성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SSCP입니다. 유가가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대체 연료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연동해서 움직이는 모습이었고요. 자, SSCP도 상승 탄력이 강하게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방향을 꾸준하게 잡아주면서 진행되고 있고 지금 현재 꽈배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꽈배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 이평선들이 크로스하면서 교차되면서 배열 전환에 대한 어떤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막 급등을 타면서 올라가는 것보다 차라리 이런 흐름이 완만하고 조금 더 안정된 흐름을 나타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자, SSCP 같은 경우에는 이 특허 분쟁이 최근 들어 나타났었고요. 일단 태양전지 관련 쪽으로의 어떤 재료를 품고 있기 때문에 기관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어떤 수급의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61선 돌파 이후에 전고점 돌파가 나타나는 부분, 그러니까 바로 이 7,800원 부분이죠. 이 7,800원 라인의 이 측면에서 양봉 흐름을 나타낸다면 충분히 조금 더 보유하시는 그런 어떤 관점을 잡아주시고요. 단기 수익 포지션으로 8,500원 121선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매도는 꽈배기 흐름 이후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5,800원 깨지지 않는 선이라면은 잔여 물량 20~30%는 최종 매도로 잡아주시고 조금 더 들고 가신 전략이 필요하고요. 관련 재료에서 움직이는 종목일 수도 있으니까요. 재료라든지 이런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시고 대응 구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인 내용은 상당히 좋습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튼튼하죠. 최근 들어 뭐 전년 동기 대비 재무 안정성이 좀 저하되는 그런 어떤 흐름이고 부채가 좀 평균보다 좀 높게 나타나고 있는 흐름이지만 매출원 다각화라든지 기술력을 바탕으로 실적 개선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시장에서는 평가가 되고 있는 기업이 바로 SSCP입니다. 자, SSCP에 대한 어떤 실적 재무 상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알 수 있는 내용은 바로 이 주주정보 분석방의 검색을 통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겠죠. 자, 기술적 대응 기본적인 내용 연동해서 살펴주시고요. 지금으로서는 꽈배기 흐름 나왔으니까요. 조금 더 보유하시는 보유의 관점으로 대응 구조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SSCP였습니다. 자, 검색창에 이 증권정보 채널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로 이렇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 좌측을 보시게 되면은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이 소액주주 운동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 이 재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변호사나 펀드 매니저, 이 회계사분들과 같이 이런 전문가가 이 회원님들의 기업을 분석하여서 이 저평가 종목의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 이 불이익이 발생을 했을 시에는 같이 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이 바로 이 소액주주 운동입니다. 자, 오셔서 이 글을 읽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소액주주 운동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좌측에 이렇게 다시 또 보시게 되면은 이 초보 고수대기 공부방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가 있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급등주의 10가지 전제조건 비밀, 뭐 이 여러가지 기법 디테일하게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게 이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거의 뭐 3분 영상 전후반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은 가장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핵심적인 내용, 꼭 알아야 될 내용, 이것만 알면은 주식 매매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내용을 아주 디테일하게 핵심적으로 이 요약을 해서 올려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한번 꼭 살펴보시고요. 또 좌측에 보시게 되면 UCC 종목 분석이 여러분들이 의뢰하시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또 분석을 해드리고, 이 증권정보채널 고수님들이 올려주시는 회원 추천방, 자, 여기에도 하루에 이 수십 개 종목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리딩까지 친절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 리플이 보통 뭐 400개, 500개 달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을 얻어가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여러분들 이 카페 오셔가지고요, 여러 정보도 또 확인을 하시고요. 이 100% 이 무료로 운영되는 국내 최대의 주식 카페 증권정보 채널을 꼭 한번 검색을 하시고 오셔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